여기는 산굼부리. 유진이 선캡이 완전 빛을 발하는구만 오늘.
형제가 있는 애가 없어놓은 게 그런 게 있더라고.
하나 가져오길 잘했지?
어, 맞아.
햇빛이 뜨겁다.
그리고 또 저기 저 장범이한테는 눈, 눈하고 어메가
여기 화장실 갈 사람? 화장실 갈 사람? 난 갑니다. 화장실 갑니다.
화장실 갔다.
여기, 여기도 매표를 해야 되네.
다음에 봐.
이런 데는 고모부밖에
안녕하세요.
여기 꽤 있다.
또 거기 하늘공원이 서울?
역시 대단해. 코스모스도 많지.
누나 사과 다시 찍어줄게.
그래. 제일 잘 나온 거 하나만 건지면 돼.
엄청 넓네.
여기다 김치찌개 끓이면 몇 그릇이나 나올까? <laughs> 산굼부리.
그냥 운 좋게 그쪽이 좀 약해가지고 그쪽으로 터졌어.
이쪽으로 내려오지 않을까?
다, 다 영향 있겠죠. 다.
서울로?
대피 가야 돼, 대피.
응.
서울로는 안 와. 어떻게 거기 용암이 서울까지 오겠어.
들어와.
근데 백두산 엄청 큰 용암, 그, 예, 다 날라와.
그, 재 같은 게 일본까지 덮는다 했어.
어.
백두산에서.
아, 쟤는 그렇지만 용암은 안 오겠지.
어.
이 저거 아 저기 봐.
화산재가 엄청 뜨거워.
그래?
어. 그 백두산 폭발하면은
배가 뜨거운 거 네가 만져봤어?
점심을 먹으러 왔습니다. 월정리 갈비.
웃겨.
메뉴 미리 얘기 안 해놔도 되나?
백신, 백신 접종 확인하느라고 전화기 달라 그랬는데 <laughs> 전화기 줬는데 안 켜있어. <laughs> 그래서 죄송해가 아, 안 켜진 전화기를 왜 줘?
전화기 왜 끊었냐? 왜 끊어?
달라며. <laughs>
휴대폰, 휴대폰.
주문 혹시 미리 해놔도 돼요? 아니, 아닌가요? 그럴 필요 없나요?
키오스크에 웨이팅을 걸어주세요. 아, 참, 이거 보여주세요.
거기 기계에다가 고객 몇 분이신데요?
아니, 아니, 우리 저기 여기 일, 일 아, 그래?
네, 웨이팅 제가 걸었어요. 네.
아, 주문까지 넣었어?
네, 주문까지 그냥 갈비밥으로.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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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저기 바깥에서 기다리셔도 돼요.
오케이.
앉아, 다리 아파.
뭐 기념품이나 이런 거 사실 것들 뭐 좀 있으신가요? 뭐 아니면 뭐 어.
그 저기 공장 공장 아줌마들한테 사다 줘야 돼.
아, 진짜 아, 우리 우린 저거만 사면 돼. 초콜릿.
어.
초콜릿 몇 상자 사갖고 와서 하나씩 나눠.
그래서 일단 오늘 이따 들어가기 전에 그냥 시장 한번 들리긴 들려야 될 것 같아요.
응. 그렇지.
맨손으로 가면 욕 먹을 것 같아.
욕 먹어. 자랑질 하도 해갖고.
아니, 너무 세 사람 확인해야 되는데.
쟤는 알바비 얼마 줘야 돼? <laughs>
쟤는 알바비.
어, 쟤네 쟤네 찡겼다, 찡겼다, 찡겼다. 어떻게? 하나 나오려고 그러고, 하나 돌아가려고 그러고, 하나 어디 가려고 그러고. 어떻게 하지 저거? 저거 어떻게 하지? 저거 재밌는데?
기다려주는 거야. 뒤에.
오, 친절해, 친절해.
감사합니다. 안녕.
뭐라고 가네. 조심하라고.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네.
냉면 잘라, 자를까?
냉면 잘라야 돼.
잘라야 돼. 안 잘라도 되겠다. 양이 엄청 많네. 시원해?
맛있습니까?
맛있어.
안 매워, 안 매워. 하나도 안 매워.
계란을 안 먹어.
응.
아니요,
새우가 되게 뭔가 특이하게 생겼어.
음.
짭짤하게 이게?
그래? 냉면도 있고.
어? 뭐라고? 나 아이스 아메리카노. 우와.
아니, 지금도 저거 한다.
네, 그러네요.
어, 여기 바다 색깔 왜 이렇게 예뻐?
진짜 색 너무
우와. 여기 되게 외국 같다.
잡어, 잡어. 잡어.
와.
그래?
얼마네.
어, 그 뭐니 뭐 도깨비다 올라 그런다.
<laughs>
뭐야, 김장 한 오백 피기.
야.
이게 몇 킬로씩 돼야?
예, 예, 예.
그래서 만장이랬을까?
그거는 잘 모르겠어요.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이 울퉁불퉁하니까.
여기가 사진 이렇게 나와 있네.
웃기네. 이렇게 된가 봐. 우리가 그 텔레비전 늘 보던 거 그거.
이게 또 종유석 동굴 이런 거하고는 또, 또, 다, 또 달라, 달라갖고,
음, 정유동으로
그러니까 멋있네.
예.
또 들어올수록이.
낙반.
비 올 때는 빗방울이 더 많이 떨어지겠구만.
여기 비 오면은 얼마 동안까지 여기 다 그냥 물바다예요, <laughs> 물바다예요.
그렇게.
예, 물 빠지는 데도 없어갖고.
음, 이게 다 스며들어야지 자동으로.
예. 무조건 진짜로. 그러니까 우리 일당 말타기 닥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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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